안녕하세요. Kelley Finance입니다. 자, 저번 제 사 강에서 캔들 패턴 때려잡기라고 캔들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죠. 정확히 말하면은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 캔들이 우리에게 무엇들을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알아본 거예요. 자, 오, 저번 시간에는 이제 해머형, 유성형, 뭐 도지 이런 식으로 자, 어떻게 그 봉 하나가 어떻게 생겼느냐를 좀 알아본 시간이 되었다면은 오늘은 이제 그 패턴을 사용해서 그 선행하는 봉들과 후행하는 봉들에 대한 좀 더 어떻게 보면 심화된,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는 캔들, 캔들 차트 패턴 분석이 되겠습니다. 자, 이에 앞서서 만약 이 강의를 듣고 계신데 아, 아, 뭐 나는 캔들 차트 뭐 강의 뭐 일 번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머 뭐지? 나 제, 이게 벌써 제 오 강이라고? 제 일 강, 이 강, 삼 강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라고 하신다면은 이 강의 바로 일시정지 하시고요. 옆에 컨트롤 T 누르시면은 새 탭이 생깁니다. 거기다가 TradingView 검색하시고 Kelley Finance 검색하셔서 제일 강부터 차례대로 사 강까지 들으신 후에 지금 듣고 계신 강의 continue 하시는 거, 계속 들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번 시간에 했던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항상, 항상 말씀드리는 거, 차트는 전쟁이다. 자, 전쟁 안에는 수많은 전투가 있죠. 그래서 차트에서 그 전투는 하나의 봉이에요. 봉. 그래서 이것도 전투고 이것도 전투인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이 전투를 본다고 하시면은, 이 봉을 본다고 하시면은, 자, 시작. 채, 첫 체결이 여기서 났다는 의미죠. 시작이 여기서 돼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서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서 결국 마지막 체결이 여기서 난 거예요. 여기서 종가라고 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봉, 두 번째 양봉에서 한번 본다면은 시작을 여기서 첫 체결이 여기서 된 거예요. 시가가 여기, 여기 있고, 그리고 가격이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결국 마지막 체결이 종가라고 합니다. 자, 이거 외에도 이제 차트에서 보통 이제 직사각형, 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직사각형을 몸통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것들을 꼬리라고 합니다. 자, 영어로는 이제 말 그대로 몸통은 body라고 하고요. 이제 꼬리는 뭐 테일이라고 하는 사람 많이 못 봤어요. 대신 윅라고 하거나 이제 뭐 섀도우라고 하-, 하시는 분들은 꽤 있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한번 패턴을 한번 때려잡아 볼게요.
첫 번째 보실 패턴은 스타 별형이에요. 별형 패턴이에요. 별형 패턴. 자, 저녁 별형 이브닝 스타, 그리고 아침 별형 모닝 스타예요. 자, 이브닝 스타는 보통 이제 양봉에 이제 별형만 본다면, 본다고 한다면은 이 몸통이 작아요. 몸통이 작아요. 지금 몸통이 상당히 이거에 비교적으로 작게 그려놨는데, 몸통이 작다는 뜻은 몸통이 엄청나게 작아져서 도지봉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별형은 도지봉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망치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역망치형이 나올 수도 있, 있거나 뭐, 뭐 유성형이 나오거나 생김새로 도지, 도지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일단 원래 그린 것대로 놔둘게요. 자, 그래서 저녁 별형은 이제 저녁 별형에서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은 이 시가가 이 별형 이 별형이 별형봉이 시가가 전 종가보다 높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지금 보시는 차트에도, 지금 제가 그려놓은 차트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갭이 있어요. 여기부터 여기 이렇게 갭이 있죠. 여기 이렇게 두 개. 자, 그리고 여기 아침 별형에서도 이만큼의 갭이 있어요. 종가는 여기고 시가는 여기죠. 그럼 시가까지 따진다면은 이만큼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만큼의 차이가. 자, 그렇다고 하면은 정확히 우리가 예를 들어서 눈, 눈대중으로 봐도 저녁별형이고 아침별형이지만 만약에 이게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어떤 것들을 유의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저녁별형부터 이브닝 스타부터 장대 양봉으로 시작을 해요. 보통은. 그리고 몸통이 작은 캔들이나 이제 도지가, 도지도 가능하겠죠. 이제 이 시가가 종가보다 높아야 돼요. 그리고 후행하는 봉은 이 시가가, 시가가 종가보다 낮아야 되고요. 그래서 보통 저녁 별형은 이제 상승장에서 저녁 별형이 나, 별봉이 나오고 하락장으로 변환될 때 이제 이러한 패턴이 나올 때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다 라고 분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아침 별형은 이제 저녁 별형 이브닝 스타의 완벽한 반대인 거예요. 모닝 스타는 시작은 이제 장, 장대 음봉으로 보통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이 갭을 두고 이, 이 사이에 구간을 두, 그 사이에 격차를 두고 종가보다 낮은 시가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나서 몸통이 작은 별봉을 만들어내고, 뭐 이것도 뭐 도지봉이 될 수 있겠죠. 별봉을 만들어내고 이제 후행하는 봉에서는 이 시가가 이, 이 고가와 같거나 이 시가가 고가와 같거나 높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저녁 별형에서는 이제 이, 이 시가가 저가보다 낮아, 낮거나 같아야 되고요. 자, 그렇다면 아침 별형은 저녁 별형의 반대니까 하락장에서 이제 상승 추세 전환을 분석할 수 있겠죠. 자, 아이고, 나와라, 나와라. 자, 다음 패턴은 engulfing, bullish engulfing이랑 이제 bearish engulfing이에요. 자, engulfing은 삼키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자, 지금 제가 이게 제가 이름을 그냥 무작위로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사실 이거를 한국 자료로 찾아보기는 사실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네요. 제가 찾아본 적이 없어서. 아, 찾아봤는데 없었다는 뜻이죠. <laughs> 그래서 근데 제가 저는 이 패턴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engulfing, 삼키다라는 뜻이 있고요. 결국 지금 선행하는 봉을 후행하는 봉이 선행하는 봉을 삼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몸통 안에서 몸통이 이 꼬리보다 그 꼬리를 감쌀 만큼의 삼키, 삼킬 만큼의 장대 양봉으로 장대 양봉이 나와줄 때 이제 상승장에서 하락장에서 이런 패턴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상승장 말고요. 하락장에서 이런 패턴이 나와준다면은 추세 전환을 예견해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Bearish engulfing은 반대로 이제 양봉에서 음봉, 장대 음봉이 나오는데 장대 음봉은 그 몸통이 전, 전에 선행한 봉의 꼬리보다 그 꼬리를 삼킬 수 있는 만큼의 장대 양봉, 음봉이 나와야겠죠. 그리고 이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상승장에서 이런 패턴이 나와, 나온 후에 추세 전환이 이제 하락장으로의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자, 마지막 패턴은 자, 다 한 번씩은 들어봤을 흑삼병과 적삼병입니다. 자, 흑삼병하고 적삼병, 흑은 검었고 적은 빨개가지고 이 색깔을, 색깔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제 차트에서는 항상 거의 메로나 차트를 쓰기 때문에 초록색이 양봉이고 이 빨간색이 음봉을 뜻하죠. 그래서 적삼병이 이 음봉을 뜻하는 게 아니란 것 짚고 넘어갑니다. 자, 흑삼병에서는 자, 영어로 하면 three black crow, crow, crow는 이제 까마귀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 흑삼병은 보통 상승장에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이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장대 음봉이 이제 세 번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패턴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자, 두 번 설명 안 해요. 둘 다, 둘 다 똑같기 때문에 선행하는 봉의 몸통 사이에서 시가가 나, 나와야 돼요. 이것도 선행하는 봉 안에서 시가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고가는, 종가는 전 선행하는 봉의 고가보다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 나오면 안 되겠죠. 이러면은 적, 어, 적삼병이 아니겠죠. 그래서 Oh my god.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준다면은 적삼병은 하락 추세에서의 이제 추세 전환을 의미하고 흑삼병은 상승 추세에서의 상승, 아, 추세 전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꿀잼으로 이제 도지봉을 넣어, 넣어놨죠. 자, 여기까지 Kelley Finance였고요. 자, 모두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